자, 이십구 번. 여기서 중요한 말은 뭔 말? 다항함수라는 말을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죠. 네?
네,
네, 중요하게 보셔야 돼요. 그럼 자, limit x가 영으로 갑니다. x분의 에프 영 어디 갔을까요? 이의 마이너스 x 곱하기 sin x 플러스 gx인데, 그지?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우리가 수렴하는 애들은 내비두고, 그지? x분의 gx인데, 어이?
네,
얘는 일로 가죠.
네,
그럼 이게 영이란 얘기지? 그래, 안 그래?
네,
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gx가 영이다. 무슨 말일까요? gx의 상수항은 없다는 얘기죠. 그치?
네.
gx가 약, 약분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, 이건. 기본적으로. x가 약분이 된다는 얘기야, 그지? x가 약분이 돼야지 상수항이 있으면 약분이 안 되잖아. 이건 x로 약분이 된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상수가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. 그죠? 그런 얘기고요. 그러니까 지제로가 제로겠지. 기영 나왔습니다. 그죠? 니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분의 이의 마이너스 x의 sin x 플러스 x제곱분의 gx인데 이거는 왔다 갔다 밖에 못 하잖아. 얘는 어디로 가?
예,
마이너스 무한대니까
네, 네,
이의 무한대 보니까 얘는 영으로 가지. 얘는 영 가지. 얘는 왔다 갔다 밖에 못하지. 얘 무한대로 가지. 그러니까 앞에 건 영이죠.
네,
그지? 근데 요게 일이라며. 그지? 그렇잖아. 그 얘기는 또 무슨 얘기냐? limit <coughs> 가는데 x제곱분의 gx가 일이다? 다항식인데 gx의 삼 차 이상은 없다라는 <laughs> 뜻이죠.
음, 네.
x제곱의 계수가 일이다. 오케이?
네.
따라서 gx가 될 수 있는 건 x제곱 플러스 ax 뭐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죠. 그죠? 거기까지. 오케이? 그럼 요거 두 번째 거 니은도 맞네. 요거 맞지?
네.
요것도 맞지? 그럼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를 비교해 봅시다 그랬어요. 그죠? 에프엑스분의 지엑스. 자, 그러면 하, limit x가 어디로 간대? 영으로 간대지? 에프엑스는 e의 마이너스 x sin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고요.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죠? 그래 안 그래?
네.
x가 영으로 가, 그지? 그럼 요거 e의 마이너스 x sin x고 x 플러스 a 묶고 x 묶고 플러스 일이지. 얘 어디로 가냐? 일로 가지. 얘 어디로 가냐? 일로 가죠. x 영으로 가니까 얘는 영으로 가지. a로 가지, a로.
네.
네. 그럼 a분의 일 더하기 일이지. 여기서 중요한 거 a가 영이냐 아니냐가 되게 중요하죠. 그지?
네.
a가 영이다 아니다 말이 있어 없어?
그,
없으니까 저거 일로 가냐? 일로 간다고 할 수 있냐?
음,
요 얘기는 a가 영이 아니다라는 말이 있어야죠. a가 영이 아니면 네, 얘 때문에 안 되는 거죠. a가 영이
음,
어? a가 영이면 정의가 안 되잖아. 그죠? a가 아닐 때만 되는 거죠. 그지? 이게 틀려?
네.
틀리대?
네.
네.
어. 그러니까 영일 때 a가 영이다 아니다 때문에 그런 거죠. 그래서 틀린 거예요. 맞을 수도 있어요. 오케이? 왜?
어떻게 맞아요?
a가 영이 아니면.
얘가 영 아니라며요.
그러네. a가 영이 아니면 죽어도 안 맞네. <laughs> 무조건 안 맞네. 아니, 난 이거 수렴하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.
네.
a가 영이건 아니건 이건 무조건 일이 아니네요. 그죠? 그러니까 뒤에서 틀리네요. 무조건 틀리네요.